지난 라운드에서 가장 핫한 경기를 픽해서 다시 보는 Pick the Match 시간입니다. 이 위와의 격차를 줄이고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를 정조준하는 광주에프씨와 선두 굳히기에 나선 울산현대가 파이널 A에서 맞붙었습니다. 과연 목표를 이룬 팀은 어디였을지 광주로 함께 떠나보시죠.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원 이천이십삼 삼십사 라운드 경기, K리그에서 가장 날카로운 창과 가장 단단한 방패가 파이널 라운드 첫 만남을 갖습니다. 광주에프씨와 울산현대의 맞대결, 이상윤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울산이 이제 지난 시즌 십칠 년 만에 리그 우승컵을 들어 올리고 올 시즌 이제 창단 첫 이 연패를 노리고 있습니다.
뭐 충분히 우승 가능성은 전 높다고 봐요.
어, 맞습니다.
예, 그렇지만 어, 삼십사 라운드에서 맞붙는 팀이 광주란 말이에요.
네, 광주가 현재 삼 위에 오르면서 그야말로 올 시즌 돌풍을 넘어서 태풍의 영향력을 올 시즌 K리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어, 이정효 감독도 에이씨엘 투 챔피언스 리그를 또 획득하는 그런 상황을 가져갈 수 있어야 되고 이까지도 바라보는 지금 어, 이정효 감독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울산, 화면 왼쪽에 광주가 자리합니다.
공간 주면 좋은데요.
토마스 직접 치고 가면서 하프라인 넘었어요.
기술 있어요. 빨라요.
넘으면서 앞으로 연결 흘려줬고요.
네.
뒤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김영권.
아, 프레싱 강하네요. 파울 아니에요.
자, 압박을 통해서 오른쪽에서 김만길입니다.
자, 김만길이에요. 왼발이에요.
김만길 가운데 갑니다.
김만길 왼발인데요.
왼발 슛!
왼발이죠.
낮게 깔리면서 때려냅니다.
네. 아, 이 김만길 선수도 왼발에 걸리면 골입니다.
맞습니다.
네, 저사 오 파울 아니에요?
김만길, 자, 짧게 정훈이 올라갑니다.
네. 삼 대 일인데요. 빠르게 가야죠.
가운데로 허율, 허율, 자, 허율 직접 허율 때려봅니다.
허율이에요. 허율인데요. 허율이에요. 허율 갑니다. 저 오!
그리고 코너킥을 선언합니다.
자, 오늘 광주의 이정효 감독의 컨셉은요. 자, 열리면 때려줍니다.
그렇습니다.
이청용이에요?
바코, 다시 이청용 빠르게 열어줬습니다.
아, 영어 열렸어요. 열렸어요.
엄원상 먼거리 오른발 슛 엄원상, 어, 크로스바 위로 살짝 넘어갑니다.
엄원상, 엄원상, 엄원상! 네. 엄원상 선수는 수비가 붙지 않은 상황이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아, 이거 괜찮아요.
네,
자, 초반에 두 팀이 정말 다 꿈이네요.
그렇습니다.
골을 잡아내며 공격적으로 컨트롤하고 연결하려고 하는 두 팀의 대결이거든요.
네,
자, 볼만합니다.
박스 안에 줄을 서 있는 양팀 선수들 안을 보면서 감아 올려줬어요.
아, 원적인데요.
안쪽으로 헤더!
자, 아, 야, 와, 야, 조현우가, 조현우가 이걸 반응합니다.
세컨! 허율! 아, 허율의 세컨 볼이 떠버립니다. 아, 예!
와, 완전히 아론 후레더거든요.
그렇습니다.
또 우리 허율 선수의 이 차 공격을 했다라는 거. 자, 이 부분에 대한 또 울산의 수비가 좀 냉정해야 됩니다.
아, 그렇죠. 자, 그러면서 이제 울산의 오른쪽 코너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울산이 이 코너킥 있잖아요. 세트피스에서 또 강점이 갖고 있어요. 자, 여기서 하나 만들어낸다면 더 좋을 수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올려줬고요, 헤더.
네. 자, 이청용이에요.
그래서 이청용 오른발!
이청용! 오!
이청용!
와, 인사이드로 발리로 되는 거 봤어요?
아, 예.
탄도가 있기 때문에 어우, 정확하게 지금도 임팩트 하는 거 보세요.
아, 그렇습니다.
이야. 아니, 우연찮게 경기 전에 이청용 선수를 또 봤어요.
나, 예.
어, 근데 저보고 뭐, 어, 위원님 이렇게 더 젊어지십니까?
<laughs>
네. 야, 기가 막히네.
자, 살짝 뛰어 넘어올랐던 이청용 그리고 패스까지.
오! 네, 자 여기서 연결됐어요. 반대쪽 있는데요.
자, 밀려줬고요.
김민영 반대쪽도 있어요.
자, 가운데로 가운데로 김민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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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주민규에게 주민규에게 이어주는 패스가 조금 짧았습니다.
반대쪽도 있고요. 주민규도 있는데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하.
끌어냈던 김승우.
지금 오른쪽에 엄원상이 있었고 김태환이 있었단 말이에요. 야, 이정효 감독이 생각이 많을 것 같은데요. 어, 울산이 아주 강력하게 나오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공격의 작업이 안 돼요.
아, 맞습니다.
예.
이렇게 광주와 울산의 파이널 라운드 첫 맞대결, 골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 정말 백중세였잖아요.
네,
예. 수준 높은 경기를 가져갔는데 축구에서 아무리 좋은 경기에도 골이 좀 터져줘야 더 박진감 넘치는 거거든요.
그렇죠.
후반전에 가질 수 있는 그 에너지를 다 쏟아 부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예.
예. 어, 그렇군요.
예, 어, 잘 끌어냈는데요.
어, 끊어냈고요.
야, 엄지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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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성.
찔러 넣었어요. 엄지성이, 엄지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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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냅니다.
아, 이거, 야, 슈퍼, 슈퍼, 슈퍼 세이브고요.
막아냅니다. 조현우.
아, 이거 엄지성 이거는 넣어줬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 그렇습니다.
예.
조현우 선수가 또 하나를 막아냈습니다.
커트한 이후에 이 스루 패스 보세요. 킬 패스 들어갔잖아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도 각을 잘 좁혀서 나왔던 조현우 선수였고 이게 슈팅 타이밍이긴 했는데 너무 아쉽네요.
음.
예.
자, 역시 안쪽 박스 안에서의 치열한 자리 싸움.
아, 치열합니다. 순간 놓치면 안 되고요. 자, 갑니다.
올려줬어요. 헤더. 짧았던 공에 반응을 하면서 박스 바깥으로 밀어냈지만 멀리 보내진 못했습니다. 다시 왼쪽에서 울산이 차지해냈습니다. 가운데 열어줬고요.
열리면 예, 김영권, 김영권!
열렸어요. 김영권 왼발 슛! 김영권!
호호호호호!
이준 골키퍼가 뒤로 걷어냅니다.
야, 김영권 선수 오픈되면 강하게 찰 수 있는데 이준이 지금은 잡았다면 큰일 날 뻔했죠.
자, 김영권이 사실 올 시즌 이렇게 왼발 강한 중거리 슛으로 자신의 K리그 데뷔골을 또 기록을 했었는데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와, 그렇죠, 그렇죠. 이 대포알 슈팅이었잖아요. 겁나게 빨랐어요.
<laughs> 그렇죠.
예.
예.
야, 오늘 골키퍼 조현우 골키퍼, 이준 골키퍼 잘하네요.
아, 예.
예.
자, 이렇게 이제 두 장의 교체 카드를 광주도 사용을 합니다.
이규 선수도 약간의 부상이 있었는데 부상 복귀했고요.
네.
자, 이건희 선수도 울산전에 득점을 했습니다.
그렇죠. 자, 주민규와 토마스, 토마스가 지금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소, 소싸움입니다. 소싸움.
예.
네.
자, 코너킥 올라왔고요. 헤더!
자, 가는데! 어, 이게, 이게 안 들어갑니다.
몸을 내면 크로스에서 슛!
자, 가, 네. 야, 여기서 진짜 들어가는, 오, 이걸 또 이준 선수 손에 맞았어요.
와, 와, 또 엄지성이 그렇습니다.
엄지성 이게, 이게 들어가는 걸 막아냈어요. 예. 예, 또 바꿔, 바꿔요.
자, 바코, 바코. 자, 제껴내면서 오른쪽으로 내줬습니다.
자, 어, 자, 침착하게. 아, 길어요, 길어요.
자, 터치가 좀 길었던 가운데 뒤에서 이청용 슬쩍 내줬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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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바꿔!
바코 슛! 반대쪽!
어, 자, 안, 자, 나갔어요.
골문 앞에 걷어냈습니다.
자, 여기서 안 나갔어요.
바코! 바코!
박스 안에서 좁은 공간 슛!
여기서
다시 한번 골문 앞에서 또 한 번 골문 앞에서 걷어냈습니다.
이걸 막아냅니다. 이걸 막아냈어요. 야. <laughs> 네. 야, 여기서 공간에다 넣는 스루 패스였고요. 자신이 해결했는데 이 슈팅을, 와, 이걸 반응하는 거 보세요.
아, 그렇습니다.
이거 진짜 들어가는 각도거든요.
네.
야, 이거 시간이 자 계속 줄어들고 있는데 골 만들어내기 쉽지 않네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아, 빼앗았어요.
어, 빼앗아낸 울산.
여기서 자, 이동경인데요. 아니에요.
마지막에 터치가 광주에게 너무 가버렸고요.
예. 자, 연결됐어요. 자, 이균인데요.
주고받으면서 여기서 이균, 이균 슬쩍 내줬어요.
이균, 요, 자, 다시 들어갔어!
슛!
이건희, 이건희예요. 슈퍼골이네요.
이건희의 선제골로 일 대 영으로 영의 균형을 이건희가 깨버립니다.
와! 야, 여기서 볼을 살려나갔던 이균 선수의 칼날 같은 패스가 이게 라인 깨부셨고요.
아, 그렇습니다.
야, 타이밍 정말 기가 막혔네요.
그야말로 이균의 킬패스, 이건희가 마무리를 해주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광주입니다.
예. 야, 슈퍼 히든 카드네요.
아, 그렇습니다. 예. 아, 경기가 이렇게 전개가 되면서 이제 울산이 바빠졌어요.
야, 야, 계속 몰아붙였던 울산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중요한 건 결정을 짓지 못했다는 거예요.
네.
야, 광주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아, 예.
저도 처음에는요, 이 팀 강등권이라고 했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혁신이에요.
아, 맞습니다. 예.
자, 한 번에 찬스입니다.
자, 김영권이 높게 멀리 보내줬습니다.
오, 야, 요거 바운드가 되면, 바운드가 돼.
한번 바운드가 됐습니다.
아, 아하.
하지만 이 공을 이준이 받아냈고요. 경기 끝났습니다. 삼 연승의 광주에프씨, 아시아 무대로 향한 노란 밝은 빛을 비춰봅니다.
대단한 광주고요. 아, 엄청나네요.